안녕하세요. 강서대학교 이상철 교수입니다. 오늘은 조절된 매개 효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배운 동영상에서는 interaction effect라고 했거든요. 조절 효과 같은 경우에. 어, 그런데 여기서는 조절된 매개 효과 이렇게 부르는 경우도 있는데 과연 이 두 가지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moderating effect, 조절 효과라고 부를 때 에스이엠에서 우리가 조절 효과를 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에스이엠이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그 설문 문항을 그대로 다 이용을 해서 분석하는 경우를 보통 많이 하죠. 에이모스나 R에서 분석하는 건데 그럴 때 우리가 moderating effect 할 때는 요 A라는 변수와 B라는 factor, 요인들이 이렇게 미치는 영향력이 있었죠. 베타값, 회귀계수라고도 부르고 이 경로계수라고도 하는데 이 경로계수의 값에 변수가 제삼의 변수가 영향을 미쳐서 이 값의 변화가 얼마만큼 있었는지를 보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럴 때 질적 변수일 때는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눠서 분석한다고 했고요. 그래서 이전 동영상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 interaction effect 조절 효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연속 변수일 때는 이 두 가지 값에 가는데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이 값들이 어 여러 개의 값들이 존재하죠. 뭐 설문 문항일 때는 뭐 칠 점 척도면 일 점에서 칠 점으로 돼 있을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이 값을 여러 개의 문항이 묶여 있으면 그 값이 그 연속적인 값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이 값과 이 값의 변화량을 곱해서 우리가 보통 하죠. 이렇게 보통 곱셈으로 해갖고 이 문항과 이 문항을 곱해서 새로운 문항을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상호작용 조절 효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면 그 interaction effect 조절 효과에서 이렇게 우리가 설문 문항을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X값 이렇게 가서 이렇게 문항을 미치죠. 보통 동그라미 같은 경우는 설문 문항이 여기 여러 개가 달려 있다는 겁니다. 설문 문항들이 달려 있는데요. 이러한 interaction 조절 효과를 분석하는 모형은 에이모스가 가능한데 에이모스에서는 이 변수 문항간을 centering을 해줘야 됩니다. Centering을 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 문항과 이 문항간을 곱셈을 해줄 때 만약에 칠 점 척도고 칠 점 척도면 칠, 칠은 사십구, 사십구 점이 돼버리죠. 그 다음에 이 그룹과 이 그룹이 비슷한 경우도 있어서 multicollinearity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centering 처리해 줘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문항이 여러 개면 되게 엄청나게 복잡하게 우리가 어, 이거를 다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모스에서 이렇게 interaction effect 조절 효과를 분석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물론 뭐 꼭 필요해서 하시는 분들은 있긴 하지만 뭐 그렇게 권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이런 모형을 분석할 수 있는 통계 tool이 뭐가 있냐면 에이모스로는 어렵고요. 어, R에서 가능합니다. R에서는 이 문항을 쉽게 centering 해주면서 분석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근데 R을 좀 더 어려워하죠, 초보자들은. 어, 그래서 혹시 이런 문항을 진짜 꼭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어, 제가 나와 있는 요 제 유튜브에 보시면 구조공분산 구조방정식 모형 with R, 여기에 보시면 R을 이용한 상호작용 조절 효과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꼭 확인해 보시고 요거를 이용해서 분석하시면 무리가 없고요. 여기서는 우리가 뭘 할 거냐면은 이렇게 면, 변수를 sum 해가지고 또는 평균을 내서 하는 방법을 우리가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조절 효과, 매개 효과를 이렇게 분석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건 아까 전에 보시는 것처럼 에이모스에서는 어렵기 때문에 특히 R을 이용해서 하면은 좋겠지만 R을 이용하는 것들을 초보자들이 많이 어려워들 하시죠. 그래서 R을 빼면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에스피에스에스 매크로에서 그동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에스피에스에스 매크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뭘 원하는 거냐면 이 조절 효과를 원합니다. 특히 조절 효과 중에서도 매개된 조절 효과를 많이들 원하는데, 기본적으로는 문항들을 이렇게 하나로 어, sum을 하거나 평균을 해서, 그러니까 하나의 동, 문항으로 어, 변수로 어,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 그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어, 지금 보시면 에이모스에서 사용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 에스피에스에스 매크로에서 많이들 사용을 했는데요, 주로. 그래서 에스피에스에스 매크로 말고 어, Jamovi에서도 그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Jamovi를 이용해서 이 매개된, 아, 조절된 매개 효과에 분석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하게 매개 효과가 이거고요, 조절 효과가 이렇다면 여러분들이 논문에서 많이 쓰는 거는 이 조절된 매개 효과나 아니면 매개된 조절 효과라고 부릅니다. 좀 헷갈리죠? 단어만 바꿔서 쓰는 경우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대부분은 조절된 매개 효과를 많이 볼 겁니다. 조절된 매개 효과는 뭐냐면 이 매개 변수로 독립 변수가 어, 매개에서 종속 변수로 가는 이 모형에서 독립 변수하고 매개 변수 사이의 이 값을 조절하거나 아니면 매개 변수하고 종속 변수로 가는 요 값을 조정하거나 하는데, 보통 매개 변수에서 종속 변수로 가는 거를 조절하게, 조절하는 모형보다는 대부분은 독립 변수가 매개 변수로 가는 요 부분을 조절하는 연구 모형이 거의 많습니다. 그죠? 이렇게 많고, 또 한 가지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통제 변수를 이렇게 설정해서 집어넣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통제 변수라는 건 뭐냐면 이 값들을 미치는 영향력을 이 변수들의 값을 조정해서 빼주는 것이죠. 그걸 통제 변수라고 하는데, 어, 에이모스, 아, 어, Process macro라든가 Process macro는 이 통제 변수 집어넣어서 쓸 수 있게끔 됩니다. 그 다음에 Jamovi에서도 통제 변수 쓸 수 있는데 이 통제 변수를 넣어서 분석하는 그런 그 전공들은 어, 요걸 넣어서 하고요. 그렇지 않은 부-, 경우는 이 통제 변수를 쓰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근데 가끔 가다가 또는 어떤 특정 전공 분야는 통제 변수를 꼭 넣어서 분석하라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통제 변수 집어넣는 것도 오늘 좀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자, 매개된 조절 효과라는 건 뭐냐면 기존에 어, 이 매개 변수가 조절됐다라는 의미에서 보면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로 가는 이 다이렉트 이펙트를 조절 변수가 영향을 미쳐서 얘가 변합니다. 이 변화량까지 같이 보고 싶으면 우리 매개된 조절 효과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이 매개된 요 값의 변화량이 이 경로를 타고 가기 때문에 이렇게 부릅니다. 그 여러 가지 그 이론적으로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의견들을 몇 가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헤이어라는 사람, 이거, 이거는 Process macro를 직접 만든 분이죠. 그분이 이렇게 이 그 책에 보면 이 부분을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분은 어, 매개된 조절 효과, 조절된 매개 효과 이런 것보다는 Conditional Process Analysis라고 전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 고요. 그 파트에서 보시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뭐냐면 요 조절 변수가 요 가는 경로에, 그러니까 이 다이렉트 이펙트에 조절 효과를 미치죠. 근데 실제로 보면 요 값들이 아까 전에 보시는 것처럼 X가 여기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엑스더블유, 우리가 조절된 효과죠. 요 조절 효과죠. 이 조절 효과가 여기 들어가는데 이 모양과 이 모양은 실제로 연구 모형에서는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실제로 통계적으로 돌리는 통계 모형에는 차이가 없어요. 이 똑같이 세 개가 들어가고요. 이 세 개가 들어가는 거죠. 결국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 모형하고 이 모형은 서로 같은 모형이다. 다만 음, 논문을 연구하고자 하는 사람이 볼 때 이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냐, X를 더 강조하고 싶은 거냐, 엑스더블유를 더 강조하고 싶은 거냐에 따라서 차이가, 그러니까 설명하는 거에 차이가 나오는 거지, 실제로 통계 수치상으로는 엑스더블유 값도 나오고요. 얘도 엑스더블유 값이 나오기 때문에 통계적 수치는 어 거의 그 통계적으로 계산하는 모형은 똑같다라는 얘기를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원본을 찾아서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또 다른 관점에서 어, 논문에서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보는 관점은 매개된 조절 효과, 조절된 매개 효과 이렇게 나온 모형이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나오죠. 조절된 매개 효과. 아까 전에 매개 효과가 조절됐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 모형은 아까 전에 헤이어의 그 뜻에서 보시면 엑스, 와이로 가는 이 효과가 조절된 건데 이 조절 효과가 이렇게 타고 넘어가는 그런 거랑 뭐 똑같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개된 조절 효과인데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어, 구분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모형에서 조절된 매개 효과, 매개된 조절 효과는 요 모형을 기반으로 해서 많이 봅니다. 헤이어의 의미보다는 요 모형으로 주로 많이 설명이 되죠. 자, 그러면 조절된 매개 효과를 Jamovi를 이용해서 분석하는 방법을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Jamovi에서 Moderated Mediation이라는 요 파일을 불러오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쓰는 모형이 있는데 여기서는 두 가지를 먼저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듈 들어가서요. Jamovi 라이브러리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거는 우리 MED, 모드라는 우리 모듈이 있습니다. 요거를 쓸 텐데요. 어, 요거를 설치, 저는 설치가 돼 있으니까 요거를 설치하면은 요게 뜨거든요. 요 안에 요렇게 mediation, moderation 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기본적으로 아주 간단하게 쓰는 방법입니다. 자, 근데 요거보다는 이 뒤에 나오는 어, 지엘엠 모형을 우리가 쓸 거예요. 그 지엘엠 모형은 제이에이엠엠이라는 모듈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지우시고 제이에이엠엠 모델을 이용해서 얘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메인이고요. 이게 Process macro를 대체해서 쓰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 모형이 있는데 이 모형은 되게 간단합니다. Mediation 같은 경우는 이렇게 X가 여기 들어가죠. predict 엠이가 요거 들어가고요. Y 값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끝이에요. 요것뿐이 없어요. 즉 다양한 모델을 만들 수가 없고요. 요게 fast estimator, estimate plot 찍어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요 경로 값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그냥 간단하게 복잡한 모형이 아니고 그냥 달랑 요렇게 세 개만 쓰고 싶다 그러면 요 모형으로 쓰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moderation도 한번 봐드릴까요? Moderation 보면 X값, Y값, moderation effect 일. 그래서 이렇게 나눠 보시면 요 값을 보시면 요게 요렇게 요 값이 나와 있고요. 요게 경로 어, moderation 값입니다. 우리가 조절 효과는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자동으로 이 값이 연속 변수지만 연속 변수 값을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세 가지 그룹으로 쪼개서 이렇게 그 기울기를 표시를 해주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 모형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average, 그 다음에 low, high 이렇게 해서 한 겁니다. 이게 다 centering 된 겁니다. 자동으로 centering이 되기 때문에 얘는 centering이 돼서 이런 모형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형 말고요. 우리가 좀 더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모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엠이디에서 General Mediation Moderate 이렇게 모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런 모형입니다. 그죠? 이런 모형이고요. Y 값을 dependent variable로, X 값을 여기 보시면 세 가지가 있는데 요 factor하고 covariate 이 두 개가 독립 변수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어, 근데 왜 두 개로 나누느냐? 이 독립 변수가 대부분 우리가 쓸 때는 연속 변수니까 covariate가 넣으시면 되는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어, 이걸 범주형 변수를 X로 쓰고 싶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ME 값을, mediator 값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가 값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나오면 direct, total, direct, indirect effect에서 이 값들을 이렇게 쭉 우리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값을 보시고 이게 가장 디폴트한 모형이고요. 자, 그런데 우리는 통제 변수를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moderator라는 곳에다가 여기다 통제를 변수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방법은 통제 변수에 이렇게 x의 엠이로 값는 요 통제 변수 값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아, 죄송해요. 여기 엠오 하고 엠오이 원, 엠오이 투, 엠오이 원만 넣어볼게요. 엠오이 원을 여기다 covariate에다가 집어넣으시고요. 자, 연속 변수는 무조건 여기다 넣는다 그랬습니다. 연속 변수는 여기다 넣고 성별이라든가 범주형 변수만 일로 들어가요. 그래서 x값, 엠오이 원 값 이렇게 집어넣고요. 요 값을 엠오이 원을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요 값들이 요 moderate effect 효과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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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로 다 잡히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 결과값을 보면 밑에 보시면 여기 condition mediation 요 파트에 보시면 요 값들이 이렇게 쭉 쪼개져서 세 가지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indirect 얘를 보고 싶다 그러면 얘가 평균, 그 다음에 얘가 평균보다 작은 값, 평균보다 큰 값, 즉 얘 위에 순서대로 세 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얘, 얘, 얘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얘, 예, 예 보시면 됩니다. 이게 한꺼번에 나와서 좀 보기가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 엑셀로 카피해 가지고 와서 보시면 테이블 카피해 가지고 와서 엑셀에 불러 갖고 와서 필요한 것만 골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요 세 개가 아니고 우리가 필요한 거는 두 개이기 때문에 그 두 개를 쓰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covariate scaling에 보시면 X값하고 엠오 원 값이 뭐라고 되냐면 centering 돼 있다고 떠 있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그래서 centering 돼 있습니다. 평균을 어, 일로 해서 이렇게 평균 값을 중심으로 해서 centering 돼 있기 때문에 어, 복잡하게 안 해도 돼요. Process macro도 자동으로 centering 되죠. 근데 process macro도 뭐 보시면 옵션을 줄 수가 있습니다. Centering 어, 할 거냐 말 거냐 옵션이 되는데 그걸 보시면 되고요. 뭐 그거 말고 여기 보시면 실제 값을 하는데 보통 centering 값으로 쓰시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centering 값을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moderate 자, 옵션에서 어, individual regression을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total effect와 mediate effect, 그 다음에 요 full model effect까지 이렇게 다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일반 회귀 분석입니다. 회귀 분석인데 우리가 경로를 거쳐서 가는 게 나오죠. 여러분들이 혹시 process macro를 보신 분들은 process macro는 요 값을 디폴트 값으로 뿌려줍니다. 그죠? 초기 모형, 그 중간 매개, 매개 모형으로 가는 값, 그 다음에 total, 그러니까 Y 값으로 가는 값, 요거에 대한 회귀 분석 값을 다 보여주죠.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옵션을 요거를 줘야지만 이 각각에 대한 기본 값들을 다, 그러니까 회귀 모형의 회귀 계수 값들을 다 뿌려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게 회귀 계수 모형의 회귀 계수 값들이고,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 요게 interaction effect의 그 조절 효과 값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는 이 세 개를 다 보고 싶은 게 아니죠. 그러면 지금부터 이 세 개를 좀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이고 싶다 그러면 여기 full model에 들어오시면 여기서 요 두 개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요 모형하고 자동으로 나왔는데 얘를 빼줄게요. 자, 그럼 요게 꽤 빠졌죠? 자, 요것도 빼주고 싶다. 요게 아까 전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해주는 mediate moderation이라고 그랬죠. 그죠? 매개된 조절 효과를 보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고 싶은 거는 조절된 매개 효과니까 얘도 빼야 되겠죠. 빼면 요렇게 나옵니다. 됐죠? 자, 그러면 더 편하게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요것만 딱 보시면 되니까 편하게 요 엠오 원에서 요 값만 조절 효과 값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P 값이 의미가 없네요. 그죠? 요 값이 영 점 이사육이니까 조절 효과 값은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엠오 투를 집어넣으면 요 값이 의미가 있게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하나를 더 넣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넣으시면 똑같이 됩니다. 일단 하나만 제가 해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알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어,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통제 변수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통제 변수를 넣었을 때 이 값의 변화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제 변수는 쉽게 설명하면 요 x값을 하나만 넣는데 이 x값을 다 집어넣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다 x에서 y로 가는 값. 그래서 나이가 있는데요. 성별은 factor 변수니까 factor에다 집어넣고요. 자, 성별은 factor에다 집어넣고, 자, 그럼 모형이 좀 어렵게 여기 변수가 두 개 나오죠. 그 다음에 나이도 여기다 집어넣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넣는 경우도 있고요. 자, 어떤 경우에는 엠오투도 집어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Moderate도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 값들을, 모든 값들을 다 집어넣는 경우에요. 여기서는 요 값들 빼고 통제 변수인 이 성별과 나이만 집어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런 모형을 많이 쓸 거예요. 어, 이 moderating 변수까지 막 집어넣는 경우는 아마 많이 없을 건데 혹시 어, 전공에 따라 이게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얘도 집어넣어야 된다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으시고 지금부터 이제 이 효과를 빼줘야 되는 겁니다. 다 집어넣고 빼줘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covariate centering 됐죠. 자, factor quotation을 보시면 이렇게 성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얘는 더미 변수 처리가 돼 있을 겁니다. Simple로 해주면 이게 그냥 더미 변수 처리가 된 거거든요. 정확하게 더미 변수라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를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뭐를 바꿔줘야 되냐면 어, 여기 있는 요 값들 중에서 어, 요 값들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다 centering 돼, moderating 효과들이 전부 다 들어와 있죠. 그래서 요 변수들을 빼줘야 됩니다. 자, 그렇게 빼줄 때 어떻게 빼주냐면은 여기 full model에서 full model에서 요 부분을 빼주면 되겠어요. 어, 여기서 엠오이 원 나이를 빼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이도, 자, 나이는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성별 빼주고, 자, 그래서 엠이, 엠오이 뭐 X, 그 다음에 엑스 원 모듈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 아, 요것도 빼줘야 되죠. 요것도 빼줘야 되고, 아, 여기서 엑스 원도 요것도 제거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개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ediating model에서 요것들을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요거 하나만 남겨 놓고요. 그래서 나이 제거, 나이도 제거, 제거, 제거 이렇게 세 개만 남겨 놓으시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 여기서 여기 다시 세팅이 됐네요. 자, 요거를 지워 주시고 자, 여기서 성별과 나이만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Mediator 모델에서는 엠오 원 X, X 곱하기 엠오 원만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full 모델에서는 엠이, 엠오 원, X하고 성별 나이가 있으면 됩니다. 그럼 여기 보면 성별 나이가 엠이로 가는 효과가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이 초록색으로 바뀌었다는 건 뭐냐면 요 값들은 실제로 여기서 빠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별하고 나이만 direct effect로 서로 연결이 됐죠. 그래서 실제로 통계적 모형에서 보면 통제 변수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성별하고 나이로 가는 독립 변수에, 독립 변수로 얘가 그냥 direct effect를 그냥 주는 거를 그냥 집어넣으면 됩니다. 우리가 통계에서는 뭐라 그러냐면은 측정을 한 다음에 측정에서 뺀다는 말을 써요. 측정에서 뺀다. 그걸 외생 변수라고 하고요. 또는 통제 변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통제하고 싶은 변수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직접 그냥 값으로 집어넣어서 어, 집어넣어서 집어넣으면은 통계할 때 이 값들이 영향을 미치는 값들이 이 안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는 빼서 계산을 안 하면 됩니다. 해석할 때만. 그런 의미로 씁니다. 그래서 통계 모델하고 해석 모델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확하게 보시면 우리가 원래 모형은 X, M이 Y로 가는 이 모형이 기본 모형이고요. 그 다음에 엠오 원이 통제 변수로 들어가는 이 모형인데 성별하고 나이는 어, 어, 이거 조절 효과고요. 성별하고 나이가 통제 변수로 이렇게 들어가는 요 경로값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moderate는 이렇게 돼 있으면 이 값을 가지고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까 전에 봤고요. Interaction effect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total effect, 그 다음에 mediating effect, 그 다음에 full effect 모델을 가지고 놓으면 여기에 각각의 통제 변수 값이 이 안에 들어가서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게 측정이 된 거예요. 요게 측정이 됐고요. 각각에 따라서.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full 모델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통제 변수 모델이 있는 것까지 저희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그 챗지피티에다가 다운로드 받아서 이거를 좀 설명해 달라 그러면 자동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겁니다. 자, 그걸 잠깐 보여드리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챗지피티로 이용을 해서 조절된 매개 효과 분석한 게 나오고요. 이 분석한 거를 쭉 써달라 그러면 이렇게 부분 매개 효과 이렇게 해서 다 나오죠. 이 결과를 여러분들이 쓰시는 논문 형식에 맞춰서 쓰면 되고요.
또 한 가지 이 조절된 매개 효과에서 그래프 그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프를 대부분 그리죠. 근데 에스피에스에스, 에스피에스에스 매크로에서도 거기 나오는 값들을 이용을 해서 에스피에스에스나 또는 엑셀에서 그걸 갖다가 쓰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렇게 해서 쓰시는 경우가 인터넷에 보면 많이 나와 있죠. 그걸 참고해 보시면 되는데 우리 Jamovi에서는 어, 그런 기능이 없고요. Jamovi는 실질적으로 R에서 파생돼서 나온 거기 때문에 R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올려드린 파일에 보면 R을 이용을 해서 그래프 그리는 요 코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각각에 보면 경로 분석 세 개 값이 있었죠. 아까 전에 그 화면에 보시면 요 세 개 값이 있었을 거예요. mean 값, low 값, high 값이 있을 거예요. 그 값을 여기다가 차례대로 집어넣으시면 요 R을 이용을 해서 그래프가 요 코드가 올려져 있으니까 이 코드를 그냥 넣고 요 세 개 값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값, 요 값, 요 값을 바꿔주시면 자동으로 요런 그래프가 생성이 되도록 R 코드도 제가 올려놨으니까요. 요 R 코드를 이용해서 그래프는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건 어쩔 수가 없고요. R을 이용해서 해야 되니까 요거를 하는 거를 설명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조절된 매개 효과에 대해서, 즉 interaction effect 조절 효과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Process macro보다 이걸 이용해서 Jamovi를 이용해서 분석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